우리 성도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의 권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상고합니다. 여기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예수님이 오셔서 안식일 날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보면 말씀의 권위가 나타나게 되어 사람들이 놀라게 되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날 말씀을 가르치셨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역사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안식일 날 많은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성경, 신약 성경을 쭉 보면 예수님께서 안식일 날 많은 일을 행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많은 역사를 안식일 날 일으켜 주셨습니다. 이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정해 주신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 안식일 날 쉬시면서 우리에게도 영적 안식이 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 이 안식일을 정하셨고 안식일을 통해서 특별히 더 많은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날 신약 시대에는 안식일이 주일로 바뀌었습니다. 안식일은 일곱째 날이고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주일은 한 주의 첫째 날로서 이 첫째 날이 이제는 우리에게 안식일과 같이 되었고 우리가 주일로서 지키는 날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안식일 일곱째 날이 주일인 첫째 날로 바뀌게 된 것은 주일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일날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고 주일날 말씀을 주셔서 사도 요한과 다른 이들이 말씀 받은 날이 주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구약 시대에는 안식일이었지만 지금은 우리에게 첫째 날을 주일로 정해 주시면서 주일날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신 겁니다.
우리 예수님의 부활은 이 세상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역사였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역사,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세우신 역사, 새 언약을 주신 역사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천지창조 때보다 더 중요한 날이 되었고 우리에게 주일로서 섬기도록 다시 정해 주셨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일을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주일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살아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고침받고 새로워지는 역사가 주일을 통해 우리들 가운데 일어나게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주일을 귀하게 여기고 주일을 사모하고 주의 날을 준비하면서 주의 날 성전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면 예수님을 통해 나타났던 말씀의 권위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평소에도 하나님 역사하시지만 특별히 주일을 통해 하나님 더 역사해 주실 겁니다. 주일을 통해 더 말씀의 권위가 나타나게 하실 것이고 주일을 통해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실 것이고 주일을 통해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 주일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을 귀하게 여기시면서 주일날 나 오늘 교회 가서 고침받는 날이다. 나 오늘 변화되는 날이다. 나 오늘 새로워지는 날이다. 빨리 가서 말씀을 통해 고침받고 새로워지고 변화되자 하는 마음으로 오시면 말씀의 영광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권위가 나타나서 주일을 통해 변화되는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안식일 날 말씀의 권위가 나타날 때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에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하고 예수님을 아주 똑바르게 고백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다음 대답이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꾸짖으실 때 귀신이 그 사람을 넘어뜨리고 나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안식일 날 회당 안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이 사람은 겉으로 볼 때 귀신 들린 줄을 모르는 겁니다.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이 귀신 들렸는지 알 수가 없고 겉으로는 정상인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치실 때 말씀의 권위를 통해 귀신 들린 자가 드러나게 되었고 그를 고쳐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 말씀의 권위를 나타내신 목적은 첫째는 귀신의 존재를 드러나게 해주시기 위함입니다. 귀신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아셔야 됩니다. 귀신은 분명 존재하고 우리 주위에서 지금도 우리를 붙들려고 역사하는 존재들입니다. 이 귀신은 언제 어디서나 역사하고 있고 회당 안에도 안식일 날도 역사한 것처럼 오늘날은 주일날도 교회 안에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귀신이 역사하고 있고 언제든지 틈을 찾아서 나에게 들어오고 나를 결박하고 자기 멋대로 우리를 붙들고 써먹기 위해 귀신이 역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지금 말씀을 듣고 있지만 귀신에게 속아서 넘어가는 분들도 있고 귀신에 붙들려 있는 분들도 있고 귀신은 지금도 계속 역사하여 우리의 심령을 어둡게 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사람을 보고 사람을 생각하고 세상 것을 붙들려고 하면 귀신에게 잡혀서 병들고 넘어지고 어두움 속에 우리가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 귀신을 분별할 수 있고 귀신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올 한 해 우리 신승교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으실 때 귀신들이 쫓겨가고 귀신들이 막 드러나서 귀신이 말씀을 통해 참을 수 없어 도망가고 고침받는 역사들이 우리 신승교회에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권위가 나타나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도 회개가 터지고 심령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은 빛과 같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은 빛입니다. 말씀을 잘 받으면 내 속에 빛이 임하여서 어두운 귀신의 역사는 드러나게 되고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역사가 우리 신승교회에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일 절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붙들면 빛이 임하기 때문에 어두움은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귀신은 우리를 속이는 존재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에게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상관이 있죠. 예수님은 귀신을 멸하러 오신 분인데 마치 상관없는 것처럼 말합니다. 그리고 또 말하기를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하면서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마치 귀신이 예수님과 한편인 것처럼 이 귀신이 예수님을 알고 섬기는 것처럼 사람들을 미혹하고 속이려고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꾸짖으시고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귀신을 쫓아내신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말씀을 통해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잘 들으시고 말씀을 잘 읽고 말씀을 잘 생각하면 말씀을 통해 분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이기는 역사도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빛이 되어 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의 권위를 보여주신 이유는 말씀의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꾸짖어 나가게 하셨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진리가 되십니다. 우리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곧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으로 모든 일을 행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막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참 좋은 게 우리 본당 이 밖에, 이 문 바깥쪽에 뭐가 걸려 있습니까? 무슨 말씀이 있는지 아십니까? 그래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이 항상 이 본당에 들어올 때마다 감격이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죄에서 자유케 하고 마귀 귀신에게서 자유케 하고 세상에서 자유케 하고 너희들을 살려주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진리의 말씀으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예수님과 가까워지게 하고 예수님을 닮게 하고 예수님 안에 있는 능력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우리를 단련하시면서 말씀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만들어 나가십니다. 말씀으로 우리 성도가 견고해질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면 나는 연약하지만 말씀의 능력으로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승교회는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올 한 해 말씀 많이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기 위해 올해는 우리 좀 각오하고 내가 이제 새벽 예배도 좀 드리자. 내가 못 드렸던 주일 저녁 예배 회복하자. 내가 못했던 수요일 예배, 삼일 예배 회복하자. 그리고 지금 나라가 아주 어려운 상황인데 토요일 민족제단 예배 드리면 나라를 위해 기도하자 하고 말씀을 부지런히 들으시면 말씀의 능력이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 역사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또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다음 주에 이제 계획을 발표하겠지만 우리 다시 바이블로 시작할 겁니다. 아주 재미있게, 아주 기묘한 방법으로 이번에는 바이블로를 새롭게 시작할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말씀을 많이 듣고 읽으시면 그 말씀을 내가 붙드는 것 같지만 말씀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말씀이 나를 붙들 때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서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이것을 아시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여기 삼십오 절 마지막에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지만 그 사람은 상했습니까? 안 상했습니까? 안 상했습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귀신이란 놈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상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귀신은, 마귀는 우리를 두렵게는 만들 수 있지만 우리를 절대 건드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이기 때문에 귀신의 세력이 우리를 겁먹게는 할 수 있지만 건드릴 수 없고 우리를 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사람을 거꾸로 트리고 넘어뜨려 나갔지만 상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귀신 따위가 하나님의 백성을 상하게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승교회는 두려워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방법은 말씀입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말씀을 따라 가시면 빛이 임하여서 살아나고 변화되고 고침받는 역사가 올 한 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약속해 주셨습니다. 말씀의 영광을 보리라. 골짜기가 메워지고 산들이 낮아지고 평탄하지 못한 곳들이 평탄해지고 변화되는 역사가 올 한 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역사는 말씀을 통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고 말씀의 영광을 보시는 우리 신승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